손흥민 축구선수가 은퇴하면 축구계를 떠난다는 파격적인 발언을 하고 현재 미국 LA에서 행복한 생활이 그 이유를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는 LA에서 축구선수로서 명성뿐만 아니라 라이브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 10년 유니버스 후 기타 LAFC로 이적한 손흥민은 미국 리그 사커 MLS 스테이지에서 빠르게 바쁘게 지내며 눈부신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데뷔전 페널티킥, 이어진 경기에서 어시스트, 그리고 판타지 프리킥 데뷔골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산호세전 킥오프 52초 만에 골, 경기 솔트레이크 시티전 해트트릭 등 맹활약으로 입단 후 8만에 8골 3도움을 기록하며 MLS를 공격하는 것에 대해 평가하고 있습니다. 동료 수드니 부앙가 관계 호흡은 가히 환상적입니다. 처음에는 안정에 대한 설명이 있었지만 두 명의 선수는 총 17골을 합작하며 MLS 최고의 듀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현지 전문가들은 물론 MLS 사무국에서도 손흥민 부앙가 듀오를 MLS 역사상 최고의 환상의 축구팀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즐거움이 그의 경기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LAFC가 플레이오프를 넘어 최고의 선수로서 있게 하는 원동력입니다.